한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미국에서 명문대를 나와서 사회적으로 뛰어난 능력을 인정받은 남성이 어느 날 한 통의 전화에 지금까지의 신념과 삶이 무너져 내리는데요. 그 이후 자신의 맘속 깊이 감춰둔 비밀들을 하나둘씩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도대체 이 남성은 어떤 충격적인 비밀들이 숨어 있었길래 가슴에 안고 살아가고 있는 걸까요? 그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염치를 무릅쓰고 부탁드리게 되어 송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계 미국인 데니엘입니다. 옛날에 제가 완벽하다고 생각했던 삶이 있었어요. 매일 아침 깔끔한 제 아파트에서 일어나 바쁘게 움직이는 금융회사로 출근하고 있었어요. 저는 능숙한 분석가로서 숫자와 보고서를 분석하며 회사에 현명한 결정을 내리도록 도와주고 있었죠. 사무실은 현대적이고 사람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으며 모든 것이 정돈되어 있었어요. 저는 제 정체성이 뚜렷하고 확실하다고 믿고 있었어요. 어릴 적 사랑으로 감싸주던 미국 가정에서 자라면서 제 자신이 누구인지 의심할 틈이 없었거든요. 제 삶은 단순하고 예측 가능했었어요. 그런데도 한 가지 제 과거에 대해 마음 한켠이 불편했었어요. 바로 무시하려 애쓴 비밀 때문이었죠. 제 출신에 대해 생각할 때마다 이상하고도 어색한 감정이 밀려오고 있었어요. 어릴 적 병원에서 발견되었다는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더 알고 싶지 않았고 한국은 신비롭고 제 삶과는 맞지 않는 곳처럼 느껴졌었어요. 그래서 한국에 관한 생각이 제 마음속에 다가오지 않도록 단단한 벽을 쌓고 있었어요. 회사에서는 제 성과에 자부심을 느끼고 있었어요. 상사와 동료들이 제 빠른 판단력과 꼼꼼한 일처리를 칭찬해 주었고 저는 제 업무에 뿌듯함을 느끼고 있었어요. 그러나 그 이면에는 작지만 불안한 감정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몇몇 친구나 동료들이 제 과거에 대해 농담을 던지며 왜 한국 사람이야? 라고 물었을 때 저는 온전히 미국인이라고 주장했었죠. 그런 순간들은 저를 외롭고 화나게 만들고 있었어요. 저는 제 기묘한 시작 이야기를 잊고 싶어 하고 있었어요. 하루하루가 회의와 숫자들로 가득 찼었어요. 긴 복도를 걸으며 책상들과 반짝이는 컴퓨터 화면들을 지나고 있었고 높은 창문 너머로 펼쳐진 도시 풍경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도시는 마치 분주한 그림처럼 펼쳐져 있었고 그 안에서 저는 안전하고 제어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었어요. 보고서를 넘길 때 나는 종이에 바스락거리는 소리와 업무에 관한 대화의 꾸준한 웅성거림을 즐기고 있었어요. 매일 정장을 차려입고 서류 가방을 들고 다녔었어요. 그 모든 것이 제 치밀하고 정돈된 삶의 상징이었어요. 제 열심히 일하는 모습이 제 자신임을 증명한다고 믿고 있었죠. 저는 마음속에 싫어하는 과거의 한 부분을 무시하면 그것들이 사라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익숙한 사무실, 보고서, 숫자들이 제 전부였어요. 하지만 제 마음 한켠에는 조용한 갈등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한국 문화나 언어를 배우고 싶지 않았고 제게 맞지 않는다고 느끼고 있었거든요. 제가 알고 믿던 세계로 제 모든 것을 채우고 새로운 생각은 멀리 밀어내고 있었어요. 때때로 진짜 시작에 대해 궁금해지기도 했지만 금세 그런 생각들을 떨쳐버리고 있었어요. 저는 너무 바쁘게 제 성공적인 삶을 쌓아가고 있었거든요. 이것이 바로 제가 알고 있던 세상이었고 저는 그 속에서 편안함을 느끼고 있었어요. 그때는 한 걸음만으로도 모든 것이 변할 수 있다는 상상은 하지 못했지만 지금도 어딘가에서 뭔가가 드러나기를 기다리고 있는 듯한 미묘한 기운을 느끼고 있어요. 오랜 시간 동안 저는 그 여정이 시작될 줄도 모르고 있었고 그 여정은 제가 믿어왔던 모든 것들을 흔들어 놓게 될 것이었어요. 모든 것이 달라진 날이 아직도 생생했어요. 평소처럼 사무실에서 일에 몰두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우리 회사가 큰 한국 기업과 함께 프로젝트를 시작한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었어요. 그때 저는 신기하면서도 두려운 감정이 교차하고 있었어요. 지금까지 제 일이 안전하고 제어되고 있다고 믿고 있었는데 이제 전혀 원치 않는 새로운 도전이 다가오고 있었거든요. 상사께서 회의를 소집하시자 저는 동료들과 함께 회의실로 들어가고 있었어요. 회의실은 무거운 분위기로 가득 차 있었고 모두가 집중하며 듣고 있었어요. 회의가 시작되자 상사께서는 우리 프로젝트의 파트너가 한국에서 왔다고 말씀하시며 두 회사 사이에 다리를 놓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설명하고 계셨어요. 그때 상사께서는 제가 한국에서 태어났지만 늘 완전히 미국인이라고 주장해왔다는 이야기도 꺼내고 있었어요. 그 이야기는 제가 한 번도 꺼내고 싶지 않았던 과거였어요. 제 가슴은 빠르게 뛰고 있었어요. 내면에서는 분노와 불편함이 몰려오고 있었어요. 한국과 관련된 일은 전혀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저는 이미 그곳과는 아무런 연결 없이 제 삶을 쌓아왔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한국은 멀고 중요하지 않은 곳이라고 믿고 있었죠. 그래서 무시하면 제 일도 문제없을 거라 생각하며 자신을 위로하고 있었어요. 저는 단지 숫자와 사실에 집중하는 금융 분석가일 뿐이지 문화나 언어에 관심을 가질 사람이 아니라고 스스로에게 말하고 있었어요. 회의가 끝난 후 저는 조용히 책상에 앉아 있었어요. 키보드 타자 소리와 낮은 목소리의 대화 소리가 사무실 안에 퍼지며 상황을 더욱 실감나게 하고 있었어요. 컴퓨터 화면을 바라보며 보고서에 집중하려고 애쓰고 있었지만 마음은 계속 그 회의 장면으로 되돌아가고 있었어요. 저는 내가 알고 있던 세계와 원치 않는 새로운 세계 사이에 갇혀버린 기분이 들고 있었어요. 한국에 대해 생각할 때마다 등골이 오싹해지고 있었어요. 그동안 제 삶은 분명한 생각과 열심히 일한 결과로 만들어졌다고 믿어왔거든요. 그런데 거부해온 문화를 배우라는 생각은 마치 평온한 일상이 갑자기 폭풍을 맞은 듯한 느낌을 주고 있었어요. 밟고 있던 땅이 흔들리는 것 같았고 균형을 잡기가 어려웠어요. 한국어를 배우거나 그곳의 전통을 이해하는 일은 전혀 하고 싶지 않았어요. 언어 수업과 문화 강의에 참석해야 한다는 생각은 제게 큰 부담으로 다가왔어요.
그동안 제가 잘 알고 있던 분야에서 실력을 쌓아왔는데 이제는 낯선 영역에 발을 들여놓아야 한다는 사실이 마음을 무겁게 했어요. 두 세계를 동시에 관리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들었고 그 결정은 이미 길고 힘든 하루에 또 다른 짐을 지는 느낌이었어요. 그날 밤 집에 앉아있던 저는 시계 초침 소리만이 고요한 방을 채우고 있었어요. 천장을 바라보며 회의와 앞으로 다가올 변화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어요. 제가 정성껏 쌓아온 세계가 조금씩 금이 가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있었어요. 예전 방식을 고수하겠다고 스스로를 다독여보려 했지만 속으로는 모든 것이 달라질 것임을 알고 있었어요. 그날 저는 편안하게 지내던 삶에 큰 도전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있었어요. 오랫동안 외면해왔던 내면의 일부를 들여다봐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거든요. 비록 원치 않았지만 저는 그 전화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어요. 마치 큰 절벽 끝에 서서 깊은 미지의 세계를 내려다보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두렵기도 했지만 한편으론 앞으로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 작은 호기심도 피어오르고 있었어요. 제가 처음 그녀를 만났던 날이 아직도 기억나고 있었어요. 회사 일이 요구되어 어쩔 수 없이 한국어 수업에 참여하고 있었는데 그곳에 박민정 선생님이 계셨거든요. 선생님은 차분하고 다정하며 인내심이 넘치고 있었어요. 따스한 미소와 부드러운 눈빛이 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있었죠. 처음엔 여기 오고 싶지 않았는데 선생님의 모습이 저를 감싸주고 있었어요. 수업이 시작될 때마다 저는 부드러운 빛이 스며드는 작은 교실에 조용히 앉아 있었어요. 나무로 된 간단한 책상과 의자가 놓여 있었고 벽에는 한국 전통의 상징들이 걸려 있었어요. 주변을 둘러볼 때마다 왜 한국에 대해 거부감을 느꼈었는지 다시 생각나곤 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수업에 새로운 변화가 생기고 있었어요. 민정 선생님은 천천히 움직이며 한글 한자 한자의 뜻을 설명해주고 있었고 짧은 한국 역사를 나누어주고 있었어요. 제가 원하지 않았음에도 마음 한켠에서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으며 조금씩 마음이 열리고 있었어요. 민정 선생님은 말수가 많지 않았어요. 대신 간단한 예시를 통해 한국어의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선생님께서 한 글자 한 글자의 모양을 설명할 때 부드러운 목소리가 교실 안에 퍼져나가고 있었어요. 마치 붓놀림으로 그림을 그리듯 한 획 한 획 그려내는 모습이 인상 깊었어요. 선생님의 제스처마다 한국에 대한 사랑이 묻어나고 있었고 그 모습은 한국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만들고 있었어요. 저는 수업 시간 내내 때로는 수업 내용보다 선생님이 부드럽게 움직이며 칠판에 글씨를 쓰는 모습에 집중하고 있었어요. 선생님의 손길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며 글자가 예술 작품처럼 보이고 있었죠. 그 순간 한국을 배우는 일이 짐이 아니라 오랫동안 외면해왔던 세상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있었어요. 칠판 위에 펼쳐진 옅은 색감과 선생님의 느린 수업 리듬, 그리고 눈빛 속의 조용한 격려가 저에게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고 있었어요.
수업이 끝난 후 집에 돌아오면서 저는 민정 선생님이 보여주신 것들에 대해 곱씹고 있었어요. 한글의 모든 글자가 각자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기억하며 선생님께서 언어뿐 아니라 인생에 대해서도 이야기해주고 있었던 것 같았어요. 제 과거의 어두운 부분에도 나름의 이야기가 있고 아름다움이 있다는 말을 듣고 있던 것 같았어요. 모든 말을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제 마음속에 작지만 지울 수 없는 호기심이 피어오르고 있었어요. 민정 선생님은 모든 학생을 다정하게 대해주고 있었어요. 수줍어하는 학생들도 소외되지 않도록 따뜻하게 챙겨주셨고 그 덕분에 교실은 안전한 공간으로 느껴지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분노와 거부감으로 가득 찬 제 마음이 서서히 누그러지는 것을 느끼고 있었어요. 어쩌면 제가 한국에 대해 가지고 있던 편견이 잘못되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고 있었어요. 한 수업 한 수업이 제 안에 작은 빛처럼 켜지고 있었어요. 두려움이 오래된 생각에서 비롯된 것임을 깨닫게 되면서 민정 선생님의 부드러운 설명에 제 마음의 벽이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하고 있었어요. 수업 시간에는 말을 아끼며 모든 것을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지만 그 작은 변화들이 제게 큰 의미로 다가오고 있었어요. 그 교실 안에서 저는 세상이 제 생각보다 훨씬 넓고 다채롭다는 것을 느끼고 있었어요. 한국어 수업은 단순한 언어 수업이 아니라 인생에 대한 배움의 시간이 되어주고 있었어요. 민정 선생님의 부드러운 안내의 빛 덕분에 오랫동안 외면했던 제 과거의 한 부분을 마주할 첫 걸음을 내딛고 있었어요. 아직 혼란스럽고 약간 두려웠지만 이것이 저에게 큰 변화를 가져다줄 시작임을 느끼고 있었어요. 제가 상상도 못했던 세상으로 첫 발을 내디뎠던 날이 아직도 기억에 선명히 남아 있었어요. 여러 주 동안 한국어 수업을 들으며 부드러운 수업에 귀 기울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제 과거에 대해 더 알고 싶다는 마음이 커지고 있었어요. 어디서 태어났는지, 제 진짜 시작은 어땠는지 답을 찾으려고 애쓰고 있었죠. 깊은 강가 끝에 서 있는 기분처럼 무언가가 숨어 있을 것만 같은 불안과 호기심이 동시에 밀려오고 있었어요. 조용한 저녁빛이 내려앉은 작은 책상 앞에 앉아 두려움과 결심이 섞인 마음으로 한 번도 보지 않았던 옛 기록들을 펼쳐보고 있었어요. 오래된 서류와 기록들 사이에서 병원에 대한 단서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고 있었죠. 그 서류에 적힌 낡은 글씨들을 읽으며 마치 아직 만나본 적 없는 누군가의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리는 듯한 느낌을 받고 있었어요. 더 알고 싶다는 마음이 커져가고 있었죠. 다음 단계는 가장 힘들었어요. 평생 잊으려고 애쓴 한국이라는 땅으로 직접 가야 했거든요. 익숙한 내 세계를 떠난다는 생각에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제 안에는 누군가를 이해할 수 있다는 작은 불씨가 피어나고 있었어요. 과연 제 정체성을 알 수 있을까 하는 희망이 조금씩 자리 잡고 있었죠. 적은 옷과 노트 그리고 카메라만 챙기며 낯선 세계로 향하는 짐을 꾸리던 제 모습이 아직도 생생해요. 한국에 도착했을 때 모든 것이 달라 보이고 있었어요.
낯선 언어로 이야기하는 사람들, 반짝이는 간판들, 오래된 건물에 새겨진 전통 문양들이 눈에 띄고 있었어요. 길거리에서 맛있는 음식 냄새가 풍기고 대화 소리와 웃음소리, 그리고 음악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려오고 있었어요. 저는 설레기도 하고 두려움도 느끼고 있었어요. 과거의 한 조각이 담긴 이곳에서 저는 완전히 낯선 사람이 되어버린 기분이었거든요. 작은 건물에 들어가면 그곳에는 제가 돌봄을 받았던 병원과 고아원에 관한 옛 기록들이 보관되어 있었어요. 조용한 방 안, 오래된 책과 서류들이 한가득 놓여 있었고, 저는 그 파일들을 하나하나 뒤적이며 제 탄생에 관한 정보를 찾고 있었어요. 그러다 제가 어렸을 때 돌봄을 받았다는 사실과 생모가 사랑과 슬픔이 담긴 편지를 남겼다는 내용을 알게 되었어요. 이해할 수 있는 몇 마디 글자를 읽으면서 제 눈가에 눈물이 고여오고 있었어요. 그 종이는 시간과 추억의 냄새가 묻어 있었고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감정들이 서서히 떠오르고 있었어요. 밖으로 나오면서 부드러운 한국의 저녁 풍경이 눈에 들어왔어요. 하늘은 옅은 주황색과 분홍색으로 물들고 있었고 공기는 점점 서늘해지고 있었어요. 저는 천천히 한적한 거리를 걸으며 새로 알게 된 사실들을 곱씹고 있었어요. 생모의 편지를 다시 떠올리며 누군가가 이토록 깊이 사랑할 수 있다는 사실에 놀라고 있었죠. 그 발견은 제 마음 깊은 곳까지 흔들어 놓고 있었어요. 마치 오랜 시간 굳게 닫혀있던 마음의 벽이 조금씩 무너지고 그 사이로 빛이 스며드는 느낌이었어요. 한국에서 내딛는 한 걸음 한 걸음이 제 과거로 향하는 발걸음이었어요. 오래도록 잊어왔던 제 이야기를 마주하는 순간들이었죠. 오래된 나무들이 있는 작은 공원, 잠시 앉아 생각할 수 있는 고요한 사찰 같은 곳들을 찾으며 자연의 소리와 부드러운 바람, 잎사귀들이 바스락거리는 소리에 마음이 차분해지고 있었어요. 저는 두려움 너머에 있는 아픔과 아름다움이 공존하는 역사의 한 부분과 연결되고 있음을 느끼고 있었어요. 이 경계를 넘는 것은 단순히 새로운 나라로 가는 일이 아니라 오랫동안 감추어왔던 제 일부를 마주하는 일이었어요. 제 모든 부분, 어렵고 불편했던 그 부분들까지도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을 깨닫고 있었죠. 새로운 발걸음과 발견들이 제게 점점 더 큰 힘을 주고 있었어요. 저는 마침내 시험의 길에 들어섰고 이 여정이 제 인생을 영원히 바꿔놓을 것임을 느끼고 있었어요. 여러 날 동안 배우고 변화했던 후에 마침내 집으로 돌아오고 있었어요. 비행기에서 조용히 앉아있던 저는 지금까지 겪었던 모든 일들을 곱씹으며 생각하고 있었어요. 한국에서 만난 따뜻한 얼굴들, 생모가 남긴 연약한 편지 속 다정한 말들, 그리고 박민정 선생님과 데이비드 같은 분들의 부드러운 안내가 제 기억 속에 고스란히 남아 있었어요. 예전엔 제 과거의 한 부분을 외면했던 제가 이제는 그 조각들을 하나하나 받아들이고 있었어요. 비행기에서 내릴 때 낯익은 고국의 풍경이 반겨주고 있었어요. 분주한 거리와 높은 건물들은 익숙했지만 뭔가 달라진 느낌이 들고 있었죠. 제 안에는 예전에는 느껴본 적 없던 조용한 힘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복잡하던 과거의 이야기가 지금의 저를 만들어준 소중한 일부라는 걸 깨닫고 있었죠. 제 여정은 단순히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옛 기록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이해와 수용, 그리고 희망으로 가득 찬 길이었어요. 회사에 다시 돌아갔을 때 동료들을 만나는 것이 조금 긴장되기도 했어요. 과거와 달라진 제 모습을 보고 놀랄까봐 걱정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곧 새로운 마음가짐이 회의와 프로젝트 속에서 차분한 자신감으로 나타나고 있었어요. 저는 천천히 또 분명하게 제 생각을 전하며 제 안의 변화를 조용히 드러내고 있었어요. 말보다는 경청하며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배우고 제 과거를 숨기지 않고 제 이야기의 한 부분으로 받아들이고 있었죠. 한국어 공부에도 새로운 열정이 불타오르고 있었어요. 이제는 단지 업무 때문에 배우는 것이 아니라 그 언어 속에 담긴 노래와 이야기, 그리고 마음을 이해하고 싶어서 배우고 있었거든요. 새로운 단어 하나하나가 마치 제 마음의 문을 열어주는 작은 열쇠처럼 느껴지고 있었어요. 문화센터를 방문하고 지역 행사에 참석하며 전통 공연을 보면서 그 안에 담긴 감정과 움직임을 이해하려고 애쓰고 있었어요. 점점 한국어가 단순한 소통의 도구를 넘어 제 과거의 감정과 추억을 이어주는 다리가 되어주고 있다는 걸 깨닫고 있었죠. 조용한 순간마다 저는 생모가 남긴 편지를 곱씹고 있었어요. 손끝에 닿던 종이의 촉감과 그 한마디 한마디에 담긴 깊은 사랑을 기억하며 잃어버린 시간 속에서도 사랑은 반드시 흐르고 있다는 것을 배우고 있었어요. 과거에 대해 화내거나 혼란스러워할 필요 없이 오히려 그 모든 것을 성장의 발판으로 삼을 수 있다는 생각이 스며들고 있었어요. 또한 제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기 시작하고 있었어요. 작은 노트에 제 여정을 적어 내려가며 두려움과 의심, 그리고 제 삶에 빛을 준 소소한 순간들을 솔직하게 담고 있었어요. 제 글이 누군가에게 길을 잃은 자신을 찾는데 작은 위안이 되기를 바라고 있었죠. 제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한 걸음 한 걸음이 더 나은 날을 향한 발자국이 되고 있었어요. 뒤돌아보며 저는 고난과 놀라움으로 가득했던 길을 다시 보고 있었어요. 변화에 마음을 열었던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그리고 제 과거의 한 부분을 받아들이는 것이 지금의 저를 더 강하고 따뜻하게 만들어 주었다는 것을 깨닫고 있었어요. 이제 저는 옛 모습과 새 모습 모두를 자랑스럽게 안고 살고 있었어요. 인생은 언제나 도전으로 가득하지만 그 도전을 이겨낼 힘이 제 안에 있음을 느끼고 있었죠. 결국 집으로 돌아온 것은 단순한 신체적 이동이 아니라 제 마음속 깊은 곳으로 들어가는 여행이었어요. 모든 경험과 배움, 그리고 기억들이 오늘의 저를 만들어 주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지금 저는 매일매일 사랑하고 배우며 자라나고 있는 진정한 나로 살아가고 있었어요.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여러분께서도 각자의 과거와 현재가 이어지는 소중한 순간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따뜻한 이야기와 진솔한 경험들을 전해드리며 여러분과 함께 소중한 시간들을 만들어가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긴 이야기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 때까지 모두 행복하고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